글쎄, 사실은 제가요, 오십 플러스가 아니라 육십 플러스입니다. <laughs> 근데 오십 플러스 되고 나서 저는 사실은 몸에 그 드러나 보이는 변화라기보다 몸이 훨씬 더 지혜로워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보통의 많은 분들이 오십 넘으면은 이제 몸이 아프고 오십견, 예를 들어서 오십견 팔도 못 올린다고 하시고 많은 몸의 고통과 답답함을 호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오십이 넘으신 분들이 몸에서 가장 불편하게 생각하고 그리고 또 아프기도 한 부분이 우선은 다리 고통을 많이, 제일 많이 호소하셨고, 두 번째는 허리가 아프시답니다. 허리도 아프시고, 그리고 세 번째는 목하고 어깨가 뭉치고 여기도 아프시대요. 이쯤 되면 다 아프신 거죠. <laughs> 다 아프시고 온몸이 <laughs> 아프시고 오후가 되면 삭신이 쑤시고 힘드시다고 몸을 움직이면서 보다 좀 자유롭게 살려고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 그런 것들을 극복을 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그런 문제가 저한테는 아직은 안 왔기 때문에 이런 문제를 여러분들하고 함께 쉐어링하고 같이 얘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네, 오늘은 우리 인간이 아주 정말 독특한 존재인데 뭐냐? 인간은 유일한 직립동물이에요. 그래서 잘 서는 것과 잘 걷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그럼 어떻게 해야 잘 서는지 그것에 대해서 설명 올리면서 약간씩 시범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잘 서기와 잘 걷기에 대해서 강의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잘 서기. 잘 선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인, 인간은 유일한 직립 동물입니다. 잘 선다는 것은 직립을 의미합니다. 직립이 뭐죠? 직립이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직립은 내려가는 힘, 즉 중력과 끌어올리는 힘의 균형에 의해서 가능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이해를 하지 못하면 자꾸 중력 때문에 내려갑니다. 그리고 키도 자신의 키에서 서른 살만 돼도 쪼그라듭니다. 왜? 중력 때문에 중력을 극복을 못하고 중력에 의해서 자꾸 쪼그라들면요, 척추 자체도 쪼그라들고 키도 쪼그라들고 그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중력에 대한 이해는 많이 하는데 끌어올리는 이해를 많은 분들이 못하시더라. 그래서 제가 발견한 것은요, 중력을 Against에서, 중력에 저항해서 몸을 잘 쓰고 직립을 하는 것을 설명해 올리겠습니다. 즉, 끌어올리는 것, 영어로 pull-up입니다. 이것은 제가 발레 전공 교수이기 때문에 오랫동안 발레를 하면서 터득한 것인데요. 발레에서 가장 중요한 몸 쓰는 방법이 pull-up, 끌어올림입니다. 끌어올린다는 것은 몸, 몸의 모든 중심선을 쭉쭉쭉쭉 끌어올리는 거죠. 그래서 이 끌어올림은 우리 몸을 굉장히 가볍게 하고, 그래서 몸무게의 하중을 관절에, 무릎 관절에 덜 가게 할 뿐만 아니라 몸 안에 공간을 만드는 일입니다. 쭉쭉 끌어올려서 몸 내부에 공간을 만들고 몸을 펴고, 그래서 오장육부가 자신의 있는 공간을 충분히 확보할 수 있게 해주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있을 때와 여러분 풀업을 했을 때와 얼마나 기분이 다르고 관절의 무게가 덜 가는지 한번 일어나서 같이 해보시기 바랍니다. Pull-up. 네, 풀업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끌어올림. 그런데 끌어올리려고 하면요, 무조건 끌어올리면 뜨게 되죠. 그래서 뜨는 것이 아닙니다. 뜨지 않고 잘 끌어올리기 위해서는 발바닥을 쫙 펴세요. 쫙 펴셔서 발바닥으로 뿌리를 잘 내리셔야 됩니다. 발바닥 전체로 저 밑에 땅 깊은 곳까지, 저 밑에까지 에너지를 쭉 내리십니다. 그래서 발바닥 전체로 뿌리를 내리시고, 그리고 나머지 부분은 끌어올리시고, 그래서 몸을 가장 길고 바르게 하면서 몸 안에 공간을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직립을 잘하죠. 이 끌어올림, 몸의 사용법 끌어올림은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럼 잘 섰습니다. 근데 저희 인간은 나무가 아니지요. 나무처럼 가만히 있을 수가 없죠. 저희 인간은 전진하게 돼 있죠. 그것이 바로 이제 걷기입니다. 걷기. 우리는 몸의 전면성이라고도 표현을 하는데 앞으로 걷게 돼 있습니다. 저희는 결코 뒤로 걷지 않습니다. 앞으로 가다가 방향을 틀 거면은 뒤로 가는 게 아니라 돌아서 다시 갑니다. 그래서 저희는 인간의 눈이 앞에 있는 이유는 인간의 걸음, 그리고 인간의 역사는 앞으로만 나간다, 전진한다. 그걸 기억하시고 똑바로 잘 서서 그 다음에 앞으로 전진하는 거, 두 눈으로 가는 방향을 보면서 멀리 넓게 보시면서 자기의 인생을 살아나가는 것입니다. 역사를 향해 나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걸음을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편안하게 걷고 있나? 내 보폭은 어떤가? 우리가 그런 말을 합니다. 몸을 보면 그 사람이 보인다. 그 사람의 역사, 품성, 상황까지 다 보이죠. 또한 걸음을 봐도 그 사람이 보입니다. 어떤 사람은 막 보폭이 좁게 막 빨랑갑니다. 근데 결코 빨랑갈 수 없죠. 그렇죠? 그러면 성격이 급하거나 마음이 불안한 때 그렇게 많이 걷고 그런 성격의 소유자들이 그렇게 걷습니다. 또는 보폭이 너무 넓어요. 그건 뭐냐? 좀 이렇게 허세가 있고 이런 사람들이 보폭을 자기의 편안한 보폭보다 훨씬 넓게 걷게 되죠. 그래서 저희는 걸음을 봐도 그 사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나는 어떻게 걷나 자신의 걸음걸이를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다, 자, 이제 서보세요. 서서 마지막 중요한 거를 공유하겠습니다. 자, 보세요. 직립한 내 몸이 어떻게 돼 있나요? 직립한 내 몸이 바로 하늘과 땅을 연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천지인이 나온 겁니다. 하늘과 땅을 연결하는 주체가 바로 내 몸이자 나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위대합니까? 바로 여러분은 역사를 만들고 하늘과 땅을 연결하는 주체입니다. 대단히 위대하시죠? 속으로 외쳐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하늘과 땅을 연결하는 주체이다. 네, 여러분이 얼마나 귀한지 직립을 해보시면서 스스로 느껴보시고 그 귀함을 갖고 이 세상에 걸어 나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